차서 이렇게 다 오셨으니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가 너무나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잘 아실 겁니다. 77년이라는 이 광복절, 대한민국 만세하면서 외치던 그 시절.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해마다 치르는 이거 광복절 기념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77년 8.15 광복절 예배를 드리게 되는 하나님께 먼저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후손들이 이것을 그대로 본받아서 여러분들이 오늘 또 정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피와 이 우리는 대한민국이 복음이 들어온 지가 130년이 넘었습니다. 130년이 넘었는데 그들이 기도와 말씀과 가난한 사람 찾아가고 복된 사람과 갇힌 사람을 찾아가면서 복음을 해주면서 살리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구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금식하면서 우리 임원들이 또 회원들이 이 지구촌 협의회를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이 소리 저 소리 다 들었지만 오로지 예수의 복음, 오로지 진리의 복음, 영혼 살리는 이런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러면서 작은 교회고 큰 교회고 가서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눈물의 기도와 금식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가는 곳마다 성령에 충만하고 교회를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지구촌 선교협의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지켜주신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지금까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지사님 소속 모든 목사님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 있어요. 우리가 시편 133편에 있는 말씀대로 형제가 협력하여 어찌 그렇게 아름다운고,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만난 뭐예요? 형제 자매입니다.
아멘.
네가 잘나냐 내가 잘났냐가 아닙니다. 서로 더 격려해주고 서로 더 칭찬해주시고, 우리가 그런 말도 있어요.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고. 서로 더 헛들지 말고 위로해주시고 좀 부족한 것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우리 지구촌 협의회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한마음 한뜻으로 오로지 복음을 위해서, 오로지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군다나 지구촌이잖아요. 우리가 이 협회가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열방을 향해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이런 협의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랬어요.
아멘.
고문으로 올라가면 나는 그냥 여러분 그만한다. 아, 난 고문 안 하면 고문 당하는 거 싫어. 그래서 우리 강영주 목사가 30년, 40년이 다 돼갑니다. 안지가.
그래서 아들 같아요. 솔직히 아들요. 그래서 그래 부족하지만은 같이 협력해서 지금까지 걸어가보자. 그래서 여기에 올인하기 위해서 모든 단체를 전부 다 사임하고 그리고 여기에 올인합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설돌 못난 사람도 하나님께서 쓰시고 잘난 사람도 하나님 쓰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나름대로 달란트를 주셔서 쓰시는 것이 그분이십니다. 사람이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셔. 더군다나 우리 지구촌 선교협의회는 정말 오로지 진리만 위해서 복음만 위해서 가는 오라 그러면 진짜 피곤해서 지쳐 돌아가실 것 같지만 우리 강영주 목사님 회장님이 그냥 데려와 그러면 가야 돼. 지쳐서라도 가야 돼. 막 차를 막 19시간 타고 다닐 때도 있어요. 어? 그러다 나 피곤해서 소리 한마디 안 해. 나이는 먹었어도 그래 잘한다. 힘들지? 우리 회장님한테 그런 소리 한마디씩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 지구촌 협의회를 위해서 이렇게 8.15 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예배가 헛되지 아니하고 정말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지구촌이 세계 만방에 알려져서 오로지 복음만 위해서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지구촌 되시고 또 사랑하는 여러분들, 동역자 여러분들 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말을 마칩니다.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